우리 기독교 신앙의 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죠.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한 십 년 전인가요? 어느 젊은 형, 아, 저를 찾아왔어요. 그 당시 그 형제는 한, 한 이십 살이 조금 넘은, 아, 그런 나이에 어린 청년이었었는데, 아, 그 형제의 누나가 갑자기 스물여덟인가 스물아홉 살에 죽었어요. 얼마나 낙담하고 실망했겠어요. 예수를 믿는 청년이었습니다. 어느 날 저를 봤어요. 예수님은 그 청년이 저에게, 목사님, 제가 모든 사람이 다 죽는다는 것을 생각하니까 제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죽는다는 그것을 생각하니까 우리 누나도 죽고 나도 언젠가 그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참 편해졌다. 근데 그 청년의 답은 옳은 것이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가 이 세상 살다가 한번 죽고 그것이 끝이라면은 우리는 참 정말 불쌍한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말씀하잖아요. 우리가 그냥 이 세상 살다가 죽고 난 이후에 아무것도 없다면 불쌍한 사람이 어디 있는가? 오늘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필요가 없겠죠. 그렇죠? 그렇잖아요. 어, 이 세상 살다가 아, 죽는 것이 끝이라면 여러분 오늘 주일을 맞이했지만 세상에서 또 즐거운 일, 뭐 행복한 일 많을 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거예요. 우리도 죽고 난 삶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하고 그 안에서 평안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청개구리 이야기 다 아시죠? 그렇죠. 청개구리. 이 청개구리가 그 어, 개구리, 개구리인 의 말을 그렇게 안 들었던 것 같아요. 동으로 가라면 서로 가고, 서로 가라면 동으로 가고, 모로 가라면 가로로 가고, 가로로 가라면 모로 가고. 이 말을 듣지 않는 이 청개구리, 이 청개구리를 보고 그 어머니가 병이 들어서 이제 죽게 됐어요. 이제 마지막 유언을 합니다. 이 분명히 내 유언을 그대로 하면은 이게 또 반대로 할까 봐. 야, 청개구리야, 내가 죽으면은 산에 묻지 말고 물가에 묻어달라. 그 얘기를 듣고 청개구리가 마지막 어머니의 유언이, 내 마음을 한번 좀 돌이켜야 하고 어머니의 그 유언을 들어야 되겠다. 이 청개구리가 <laughs> 어머니 유언대로 어떻게 했어요? 물가에 <laughs> 그 산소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요새 그 뭐 저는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 물가에서 청개구리가 개굴개굴 웃는 <laughs> 그런 속담이 있는데 우리 삶이 그런 것 같아요. 자신에게 필요하고 자신에게 정말 중요한 이야기 잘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억할 필요 없는 그런 말, 내가 힘들었던 일, 내가 상처받은 일, 그래서 과거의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요, 좋은 얘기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렇죠. 과거에 힘들고 어렵고 내가 누구 때문에 또 원망하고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사실 즐겁고 행복한 그런 일들을 많이 해도 우리 삶에 모자라는 그런 시간인데, 과거를 기억하면 항상 나쁜 기억만 가지고 있죠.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좋은 기억입니다. 행복하고 기쁜 그런 일들을 기억하면은요, 우리 삶이 평안해지고 행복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어렵고 힘이 들 때가 얼마나 많아요. 수시로 찾아옵니다. 낙담하고 실망하고 어려울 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세요. 우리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그 유명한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있잖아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네?
믿는 자의 능치 못한.
아, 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자, 어떻게 이 말을 거꾸로 풀어보면은 무슨 말 같은 소리 하는 거야, 너희들. 너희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여러분에게 능력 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 삶에 평안이 찾아오고 행복이 찾아오고 기쁨이 찾아오게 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늘 말씀드리죠. 예수 믿는 사람들은 무조건 행복하고 기뻐해야 돼요. 그 행복은 주님 안에서 오고 주님 안에서 오는 기쁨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주님의 기쁨이 넘쳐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으로 됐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며칠 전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때 수많은 사람들, 그 제자들, 예수님의 죽으심을 봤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무덤에 묻힌 것도 봤어요. 예수님의 죽음을 보고 예수님이 무덤에 묻힌 걸 보고 예수님의 제자들과 그분을 알았던 그 모든 사람들, 이제 끝이구나. 우리에게 예수님이 떠나셨구나 하고 실망하고 있었을 거예요. 안식일 새벽에서 아침 일찍 예수님의 무덤에 여자가 갔는데 그 여자의 이름은 막달라 마리아, 또 한 사람은 요한나, 또 한 사람은 야고보의 어머니인 마리아입니다. 이 세 여자가 우리 주님이 묻힌 그 무덤에 갔어요. 향품을 들고 왔습니다. 왜 그 주님의 무덤에 향품을 들고 왔을까? 아마 예수님이 제가 썩어서 냄새가 날까봐 그 시체에 향품을 발라드리려고 향품을 들고 이 세 여인이 예수님의 무덤 앞에 갔을 거예요. 그런데 무덤에 갔더니 아무것도 없었어요. 자, 오늘 삼 절에 보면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않더라. 여자들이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않더라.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분이 무덤 안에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그 무덤 안에 없었어요. 우리 사 절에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천사겠죠. 자, 이 천사들이 여인 앞에 나타납니다. 자, 돌무덤에서 예수님의 몸을 찾는 사람들에게 이 천사가 다음과 같이 말을 하죠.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자, 우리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에 갈릴리에서 주님의 복음을 전할 때 이 많은 사람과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거야. 그리고 삼 일 살아날 거야. 나는 죽지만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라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을 삼 년 반이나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을 믿지 못했어요. 아니, 하고 싶지도 않았겠죠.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고 잊지 않았던 그 제자들. 주님이 하늘로 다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것이 그냥 죽은 사람으로 남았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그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어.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하시되. 예수님은요, 십자가에 죽은 이후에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할 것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는 주님의 부활을 기억해야 할까요? 주님의 부활이 저와 여러분의 부활이 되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부활이 우리들의 부활이 될 때 우리들의 삶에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통한 부활은 새로운 삶의 시작입니다.
자, 우리 주님께서 살아나셨어요. 살아나셔서 오늘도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주님의 말씀이다. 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될까? 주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역사하시기 때문이에요. 주님의 삶이 우리 삶에 역사하실 때 우리는 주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우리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요. 그 말씀은 활력이 있어요. 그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고 여러분 마음 안에 있는 그 생각의 뜻을 다 관찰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살아가면은요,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은요, 우리 삶이 새로워집니다. 주님과 함께하면은 행복해집니다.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행복과 평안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것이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누가복음 사 장 팔 절을 보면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어요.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자, 이제 이 예수님의 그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제 다시 주님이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고 있어요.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살면은요, 주님이 여러분들을 도우세요. 여러분과 동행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살면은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책임져 주세요. 주님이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마음으로 아무리 여러분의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예요? 주님이에요. 자, 그렇다면 예수 믿는 자의 삶의 모든 시간적인 그 행적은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죠? 주님이 우리 안에, 그 주님이 우리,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때 우리 삶이 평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느헤미야 사 장을 보면은요, 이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을 건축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잖아요. 비씨 오백팔십육 년 전에 오백팔십육 년도에 자, 바벨론으로부터 유다가 멸망당합니다. 수많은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죠. 거기에 느헤미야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느헤미야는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은 예루살렘 성 건축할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내가 반드시 지금은 포로지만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겠습니다. 날마다 기도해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죠. 자, 바벨론 포로로부터 풀려나서 예루살렘으로 건너간 느헤미야. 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성전 건축을 하죠. 그런데 그 당시 이 사마리아의 총독인 산발랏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산발랏이라는 이 사람이 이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니까 그것이 못마땅했다. 그는 이방인이었잖아요. 얼마나 그 방해가 심했는지 느헤미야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결국 어떻게 돼요? 주의 모든 그 악한 원수들 하나님께서 다 물리주시고 결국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잖아요. 느헤미야가 기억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반드시 너의 꿈을 이루어 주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주세요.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라. 느헤미야 장 십사 절의 말씀. 반드시 주님께서 느헤미야에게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겠다는 그 말씀을 붙들었어요. 여러분, 예수 믿고 변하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셨는가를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 말씀을 기억하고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세요. 그 어려운 시련에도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할 수 있었던 이유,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았다는 거예요. 일이 잘 될 때도 혹은 일이 잘 안 될 때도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낙담하고 실망할 때 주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어떤 일을 감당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느헤미야는 자신이 하는 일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일인 줄 알았어요. 그 일을 붙들고 기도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하라는 그 음성이 여러분에게 들려올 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어떤 말씀을 주셨는지를 반드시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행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사, 십삼 절 보면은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두 제자 예루살렘을 떠나서 엠마오로 가는 중이었어요. 사실 그 두 자, 두 제자 옆에는 우리 부활하신 주님이 옆에 계셨어요.
그런데 그 주, 두 제자 옆에 있는 그 주님을 그 두 제자는 알아보지 못했죠. 자, 십육 절에서 그들은 눈이 가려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게. 자, 우리의 눈이 가려지면은요, 예수님을 볼 없어요. 우리의 눈이 가려지면은 예수님의 형태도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눈이 가려지면은 여러분 옆에 계신 예수님을 알아볼 수가 없어요. 자, 우리의 눈이 가려지고 영적으로 피폐해지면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못하고 알아보지도 못하고 그 음성도 듣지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렵고 힘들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누구 찾아갑니까? 주님 앞에 기도합니까? 주님 도와주세요. 여러분의 형편을 구합니까? 그게 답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에 어렵고 힘든 일이 찾아오면은 가장 먼저 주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만약 옆 사람 누구를 본다면 지금부터 이제부터 여러분에게 어렵고 힘들 때 주님을 한번 찾아보세요. 주님을 찾으면은요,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세요. 자, 우리 옆에 계신 우리 주님을 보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의 눈이 가리워져 있기 때문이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의 환경이 여러분의 눈을 가리울 수도 있어요. 여러분의 눈을 멀리 보지 마세요. 여러분에 계신, 여러분 안에 계신 그 예수님을 한번 바라보세요. 자, 두 제자 옆에 있었던 주님을 두 제자는 알아보지 못했던 거예요. 눈이 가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그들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했다면 그들의 눈은 떠 있었을 거예요. 예수님이 그들에게 다가오자 아마 그들은 예수님을 바로 알아봤을 거예요. 우리 옆에 계신, 옆에 계신, 옆에 앉아 계시는 한번 주님을 여러분 한번 바라보세요. 여러분 옆에 주님이 계세요. 다 계시죠? 그렇죠? 네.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계십니까? 예, 성령님이 계세요. 그런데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있을 때가 있죠? 언젠가. 그것이 언제인가? 내가 내 마음의 눈을 세상에 둘 때 우리 안에 계신 그 성령님의 음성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에게 한 말을 기억해라. 그 말씀은 성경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기 위해서는 성경을 봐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봐야 됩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여러분의 끝날까지 우리 주님이 함께 계시다 말씀하고 있잖아요. 자, 우리 주님이 우리들의 삶이 날, 그날까지 함께 계시다고 생각하고 그 주님을 붙잡고 산다면요, 우리 삶이 훨씬 더 넓어지고 더 깊어지고 높아지게 됩니다. 주님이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계세요. 오늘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을 통해서 혹시 이런 상황에서 이런 환경에서 네가 혹시 내 말을 깜다면 다시 한번 기억해봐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기 위해서는 성경을 봐야 됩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성경 안에 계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대로 살게 되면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 그 기도에 응답해 주세요. 여러분, 어제까지 혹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혹은 내 생각대로 혹은 세상 방식대로 살았다면은 이제부터라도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기억해 보세요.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기억해 보세요. 그 예수님은 죽었다 산에 달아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안에 모든 예수님의 제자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죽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그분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 삶이 부활의 소망이 예수님의 손을 붙들고 살아간다면 그때부터 우리 삶의 길이 다르게 됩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손잡게 되고, 세상 속에 사는 것이 아니라 늘 세상 밖에서 주님과 동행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오늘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그 말씀을 기억할 때 여러분의 삶이 훨씬 더 풍성해지고 은혜 가운데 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